그지 69지? 내가 아까 쟀을 때 69더라고.
신가요, 슝슝씨. 슝슝이 씨의 기는 중 끝됐어. 아, 이 머리털이 좀 뾰족하다.
68이야?
69 아니야?
그지 69지? 내가 아까 쟀을 때 69더라고.
69네. 69.
우와, 슈니 캔캔이 예!
69cm. 예.
53.7.
내가 안 찍어줘도 돼? 잘 나와?
같이.
안 나오는데 전혀? 62 2.0 3.
62.3.
여긴 안 나와.
괜찮아.
8.5kg?
응. <laughs>
<laughs> 슈나, 왜 이분 자꾸 왜 그래? 슌씨, 슌공주님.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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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슈나 안녕. 슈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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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그래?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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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야, 먹고 있어. 자.
<laughs> 지금 맘마도 이만큼 남기고. 아, 그래. 하나, 둘, 셋. 이야. <laughs> 귀여워. 우와. 이야. 에이, 잘했다. 에이, 잘했다. 트름하기. 아이고. <laughs> 우와! 아, 햇빛. 아, 햇빛. 나, 빨대.
오케이.
아빠 출근한다.
심청이 안녕.
아빠 출근. 아빠 배웅. <laughs>
우리 똥똥아.
똥똥이는 아빠. 바이바이. 아빠 안녕. 잘 다녀오세요. <laughs>
아니 그런 거 몰라.
고마워.
갈게요.
네. 아빠 갔어. <laughs> 아빠 갔다고. 아빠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빠가 사라졌니? 가자. 우와. 가자. 우와.
안녕, 반가워 친구야.
아니야? 끝나기 싫어? 네, 끝나기 싫어?
<laughs> 안 해? 알겠지? 안 해요? <laughs> 이게 좋아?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야, 다 입었다. 우와, 따뜻해요. 따뜻하지? 신이. 갈까? 신이 같이 가볼까? <laughs> 사자네, 사자. 사자지. 짠, 사자. 뿅뿅뿅. 신이도 뿅뿅뿅. 응? 이게 무슨 냄새지, 슈니? 설마 똥 냄새가 나지? <laughs> 똥 쌌어요? 아, 똥 언제 쌌어, 슈나? 소리 없이 쌌어, 왜? 아, 냄새. 아, 슈니 똥 냄새. 똥 싸고 평온하게 있었던 거야? 왜 그랬어? 으, 딴딴딴딴딴딴딴. 우와. 아, 냄새. 아, 슈니 똥 냄새. <laughs> 슈나, 누워. <laughs> 슈나, 씻자. 뿅. 뭐해?
<laughs> 슈나, 너 왜 그렇게 누워? 슈나, 짜잔! 얘랑 좀 놀아볼까? 별로야? 친구? 친구 좋아? <laughs> 야, 친구랑 이제 친해졌지? 자, 제대로 앉아야지. 아휴. 똑바로 앉으세요. 누나, 너 잡았어, 슈니가? <laughs> 아이, 잠깐. <laughs> 아, 짜증나. <laughs> 짜증났어. 아이고. <laughs> 표정이 안 좋아. 슈니 표정이 안 좋아. 그치? <laughs> 발로 차버렸어, 슈나? 발로 차버렸어? 문어 싫어? <laughs> 목욕 끝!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라 우리 애기. 차차차, 차차. 아이 시원해. 아이 아 힘들어. 엄마 힘들다.
<laughs> 시 등 바르라고 이렇게 해준 거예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오리를 왜 먹어? 맛없는데. 맛없는데 왜 먹어요? 뿌예요, 뿌? <laughs> 재미없어? 음. 이거. 왜 화났어? 왜? 왜 화났어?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오리 잡기. 야호, 잡았다. 오리 잡았다. <laughs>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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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뚜두두둑. 뿅. 뚜두두두두두둑. 뚜두두두두둑. 뿅. 어두두두두두둑. 어두두. 아니야? 아, 싫어. <laughs> 주르르르르. 심술났어, 왜? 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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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졸리지, 너? 신이 좀 졸려요? 잠깐, 자자.
배고파서 그래, 배고파서. 눈 감고 먹네.
说是为了东方的男子
또? 됐어요. 기분 좋아요. 렌즈 만지면 안 돼요. 렌즈에 슈니 지문 묻어요. <laughs> 들켰다. 슈니한테 들켰다. 엄마 카메라 찍는 거 들켰네. <laughs> 맛있어요? 꿀벌이 맛있어? <laughs> 응? 또 먹어. <laughs> 또 먹어? <laughs> 너무 잘해. 아이, 세상. 단잠을 깨웠네. 슈니. <laughs> 흐름. 이렇게 누르면 노래 나와.
이게
이게 그 노는 거 노래 나오는 거.
슈나, 슈니 닮은 거다. 슈니 닮았다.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슈니 바지랑 너무 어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먹으면 안 되지. 또 색깔 똑같으면 깔맞춤인데 이거.
<laughs> 너무 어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또 색깔 똑같으면 깔맞춤. 유나, 노래 하나를 감상해야지.
<laughs> 너희 아빠 화나.
자꾸 바꾸면 어떡해.
이거 배터리 단단 거.
아빠 듣고 있단 말이야. 맞아, 배터리도 달고.
<laughs>
너 그러다 탈수 생긴다.
탈수.
학교 이제 등교 전면 중지래.
진짜? 꺼야겠네.
춘이를 보낼까 학교에? 사람 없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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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저기나 기다렸어요. 할 일이 정말 많거든요. 소리 나나?
응, 누르면 여기 노래 나와.
이건가?
응.
안 나온다?
아, 꺼져 있나 보지.
어때? 울면 안 돼. 춘이 너 울면 안 된대. 걔 지겹지? 아우 춘아 너 울라 그러지. 지금 울면 안 된다니까.
울면 안 돼.
반짝이는 빨간 코 루돌프가 산타 할아버지를 도와줄 거예요. 이것도 나오나? 미안. 아이고. 그렇지.
협조 안 됨.
3편 못 가지? 그러면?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맞 종소리 울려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나갔다. 고요한 크리스마스의 밤하늘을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날아갑니다. 다음 볼까 준아? 다음 페이지 보자고? 알았어, 다음 페이지 보자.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집에도 오실까요? 우리 집에 오실까요, 슈니?
그럴 것 같아.
코로나 때문에 못 오게 할 건데 아빠가. 슈니가 더 중요. 아이고, 야! 우리 슈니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슈니 좀 놀랐는데? <laughs> 자꾸 때려, 멍멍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슈니 도망가, 슈니 도망가. 슈니 도망가.
<laughs> 아이, 좋아. <laughs> 좋아. 발로 차? 발로 차는 거야. 없는데, 슈니? <laughs> 딴 데 보고 웃어. 일어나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요. 아이, 잔다. 친해지길 바래.